오늘의 주제는 미국 자율주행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가장 뜨겁고도 전략적인 삼국지입니다. 우버가 드디어 전기차 루시드, 그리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기업 누로와 육 년간 이만 대 규모의 로보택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우버는 이번 계약을 위해 무려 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천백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을 루시드에 직접 투자합니다. 사실상 이 파트너십은 자율주행 업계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는 신호탄입니다. 단 명심하셔야 하는 건 이 영상은 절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에 관한 판단은 전적으로 본인에게 있습니다. 우버는 과거 자체적으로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려고 수천억 원을 들여 도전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자율주행 트럭 스타트업 오토를 인수하며 의욕적으로 진입했지만 알파벳의 자회사 웨이모와 법적 분쟁, 기술 미비, 비용 부담 등 여러 문제로 결국 이천이십 년 자율주행 부서를 정리하고 전략을 바꿨죠. 이제 우버는 개발보다 협력이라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직접 기술을 만들기보단 이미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기업과 손잡고 빠르게 시장에 안착하는 쪽을 선택한 겁니다. 그 첫 번째 파트너가 바로 루시드입니다. 고급 전기 에스유브이 그래비티를 생산하는 업체로 고성능 배터리와 디자인 면에서 평가가 좋죠. 다만 자율주행 기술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누로라는 파트너가 필요해진 겁니다. 누로 엔유알오는 실리콘밸리 출신 스타트업입니다. 초기엔 음식 배달 로봇으로 시작했지만 점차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개발에 집중했고 결국 레벨 사 자율주행 기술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레벨 사는 운전자가 탑승하지 않아도 도심 내에서 차량이 스스로 주행이 가능하다는 의미죠. 누로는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 그리고 일본의 거대 투자사 소프트뱅크 등 막강한 투자자들을 등에 업고 성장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차량 자체 생산을 포기하고 소프트웨어 중심 기업으로 전환하면서 루시드 차량에 자사의 자율주행 기술을 공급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진 차량은 우버가 운영 플랫폼을 통해 고객을 연결하고 실제 로보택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자율주행 기술의 레벨에 대해 잠깐 짚고 가겠습니다. 자율주행은 총 오 단계로 구분되는데요. 레벨 일 단순 보조기능 예, 크루즈 컨트롤, 레벨 이 차선 유지 및 가속 감속 보조 운전자가 항상 개입, 레벨 삼 특정 조건에서 차량이 자율주행 운전자는 대기, 레벨 사 운전자 없이 도심 자율주행 가능 지정 구역 내에서, 레벨 오 완전 자율주행 어디든지 사람 개입 없이. 현재 테슬라, 웨이모 그리고 이번 루시드 누로 조합은 모두 레벨 사 기술을 기반으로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기술의 차이보다 누가 먼저 실용화에 성공하느냐가 핵심이 됐습니다. 자율주행 빅삼의 기술 전략을 비교해보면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에이아이와 카메라 기반으로 기술을 통합하고 경량화와 빠른 확장성을 추구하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시범 운영을 시작했고 현재 피닉스 등 타 도시의 확장 신청을 진행 중입니다. 반면 웨이모는 라이다 센서를 중심으로 정밀 지도 기반의 자율주행을 구현하고 있어 정확도와 안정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루시드는 누로의 기술을 탑재해 고급 전기 에스유브이와 안정적인 자율주행 기술을 결합하는 차별화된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버는 자체 개발보다 기술력이 검증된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빠른 시장 진입과 비용 절감을 노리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모두를 자체 개발하며 수직 계열화 모델을 통해 확장성과 속도를 확보하죠. 웨이모는 느리지만 정밀성과 안정성을 기반으로 고객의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루시드, 누로, 우버, 테슬라, 웨이모 이 세 라인이 경쟁하는 자율주행 전쟁에서 최종 승자는 결국 단 하나입니다. 누가 더 많은 고객을 태우고 안전하게 운영하며 지속 가능한 수익을 만들어내느냐, 이것이 앞으로 펼쳐질 로보택시 시장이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입니다.